상상을 현실로, 현실을 또 상상으로, 여러분의 상상을 현실로 만들어드립니다. 누구세탁소 세 번째 이야기도 기대해 주세요. 고생하셨습니다.
아유,
고생하셨습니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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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고생하셨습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 고생하셨습니다.
저는 되게 신기했던 것 같아요. 그 이런 설정이 너무 참신해가지고.
저 처음 보는 포맷이어가지고.
예.
맞아요.
요즘 요즘 트렌드
오.
맞아, 맞아, 맞아.
완전 요즘
예.
이건 한 사백 회 정도 가면 좋지 않을까요?
트렌드. 오백 회는 해야 돼요.
오백 회?
네. 전국 노래자랑 따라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.
아, 송해야 되는 건가요?
성해.
송해 선생님.
<laughs> 성해, 성해로.
어, 좋습니다.
네.
너무
어, 좋다, 좋다.
아, 아, 서, 성해, 성해.
하고 싶네요.
네, 성해.
어, 진아, 이제 입이 풀리면 어떡해.
오, 순발력. 오.
<laughs>
또 다음 편이 있으니까요.
네.
그럼요.
예.
아유.
근데 저는 뭔가 이 프로그램이 감동이 진할 줄 알았거든요.
오, 맞아, 맞아,
음,
음.
맞아, 맞아.
감동도 있는데 뭔가 이런 재미도 있으니까 좀 요즘 정말 핫한 그 트렌드들을 이렇게 잘 믹스해서 저희가 잘 꾸-, 해놓은 것 같아가지고 좀 좋은 것 같아요.
음.
사실 일반인 분들 나오는데 이렇게 몰입감 있기가 쉽지 않잖아요.
맞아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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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요.
어, 맞아요, 맞아요, 맞아요. 진짜로. 예.
네, 너무 몰입해서 보고 이름들도 다 기억나요.
누구? 누구 얘기해보세요.
네?
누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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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구?
김진성 과장님.
아, 과장님.
네. 파이팅.
네.
예, 영혼 없는 눈. 네, 사장님.
<laughs> 그리고 저는 약간 저 같은 친구들한테 되게 좋은 프로인 것 같아요.
예.
공부와 담을 쌓았다고 생각을 해, 막 책만 보면 졸리고 이랬는데 이런 식으로 되게 재밌는 포맷으로 이렇게 이입도 너무 잘 되고 마음의 양식이 쌓이는 기분이랄까요?
<laughs> 교양, 교양.
<laughs> 예, 예.
마음의 양식.
마음의 양식이 쌓이는 느낌이에요.
약간 교양 과목 같은 느낌인가?
아니, 죄송한데 어느 부분에서 마음의 양식이 그렇게 화이팅!
화이팅! 예, 여기서.
<laughs>
<laughs>
저는 약간 다른 사람의 입장을 대보는 것 같아가지고 제가 생각지도 못했던 사람들이 막 엄마 입장 됐다가 뭐
음. 맞아요, 맞아요. 예.
네.
부장님 입장 됐다, 과장님 입장 됐다가 하니까 되게 좀 다른 생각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.
맞아요. 음.
남의 삶을 이렇게 들여다보는 게
쉽지 않잖아요.
맞아요.
사실 예, 재밌으면서도 굉장히 어렵고, 아, 한 명 한 명이 되게 저렇게 생각들도 다르게 하고 있구나,
맞아, 맞아, 맞아.
다르고, 맞아.
감정들도 다르구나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
예.
또 메이킹은, 메이킹은 제가 주도해야 되나요? 아, 다음 녹화할 때 뵙겠습니다.
아, 네.
고생
아,
야,
많으셨습니다.
네, 많으셨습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
아유. 슬레이트 치겠습니다. 하나,
위에, 위에서?
하나, 둘, 셋.